드래기 많이 풀리는 거 아닙니까? <laughs> 사이즈 나쁘지 않다. 자, 라인 바로 주시고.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저 주세요. 내려주시고. 그대로 주세요. 사이즈 괜찮습니다.
오, 정경수.
아,
방어다. 아, 그거?
마음 아픕니다. 저희 대상어가 아니었어요. <laughs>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릴링, 좀 더 릴링. 로드 좀 낮추시고. 로드 살짝 낮추시고. 오, 고등어 크다. 대고등어다. 오, 좋아, 좋아. 노르웨이.
반낙진!
자.
드롭봉 했는데 정확히 이 안에 들어가.
완벽합니다. 좋습니다. 후, 행복하구만. 자, 고등어 마리수 세세요. 저한테 낮춰주세요. 저한테. 저한테, 쇼샤. 좋아, 좋아, 좋아. 행복합니다. <laughs> 오, 빠졌다. 자, 계속 히트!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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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자, 자. 조심하세요. 매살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나 네 마리야? 몇 마리야? 네 마리. 네 마리야? 우리 고등어 몇 마리인지 시원해야 돼. 와.
히트, 히트, 좋아, 좋아. 좋아, 삼치 좋아. 삼치도 좋아. 낚시하세요, 낚시하세요. 아싸!
마리스 들고 댕겨야겠다.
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야야야.
예, 조심해요. 어이구.
완벽합니다.
여기 뭐, 헤드급 잡혀. 깔끔하게 다.
자, 흥분은 저만 할게요. 자, 안전하게 낚시해주세요. 흥분은 저만 하겠습니다.
자, 바로 저어주시고.
와, 크다요. 야.
완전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화이팅! <laughs> 자, 궁금합니다, 사장님 거. 뭔데 이렇게 줄이 풀립니까? 옆으로 걸렸나? 사이즈 크다, 일단. 그래도 사이즈 좋으니까. 저 주세요. 또 주세요. 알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땡큐바리, 땡큐바리.
아,
계속 던져. 아, 잠깐, 뒤에 사람.
좋아. 오, 사이즈 삼치다. 오, 포실하다. 그대로 쳐주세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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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오케이. 살짝, 네, 라인 팽팽하게. 좋습니다. 왔습니다.
고등어 봐. 와.
오, 이거 뭐야?
개 크다.
자, 캐치.
감사합니다.
예.
되게 크다, 고등어.
와, 크다.
라인. 히트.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선수 히트. 3미 히트, 트리플! 자, 쿼드!
또 히트.
오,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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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와.
좋습니다. 아. 빠졌을까 하나. 잠시만요.
자, 캐치.
자, 히트. 트리플 히트. 중앙 트리플. 보입니다. 좋습니다. 이야, 알았어.
아이자. 좋아. 삼치 한 마리.
야, 고등어 크다.
오케이, 좋아.
욕 먹어야 된다, 이거 빠지면.
큰 게 많아서, 봤어.
빠졌어.
여기서 빠지는 건. <laughs> 자, 더블, triple, quadruple, 좋았어요, 아주.
야, 6.25 때 난리도 아니야.
<laughs> 아이고, 아깝다. 뭐예요? 궁금하옵니다. 히트! 중간 히트! 자, 고등어! 삼치? 고등어! 고등어를 삼치라고 하시는 분! <laughs> 자, 자, 고등어! 나이스! 오, 깜짝이야. 응? 안 빠지네. 자, 됐습니다. 자, 반대편에도 있어요, 반대편! 자, 반대편에 표층 떠 있다!
야, 이거 사이즈 인정하다.
<laughs> 다랑어인가요? 만세기!
아, 엄청 갑자기.
따라와, 따라와, 따라오다.
아, 도와주네.
사장님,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no! 왔어! <laughs> 이야.
아, 이건 풀인데.
받아줘요. 자. <laughs> Good. 좋습니다. 자.
야, 잡아줍니다.
어허, 예. Good, good.
고등어?
고등어. 오케이. 오, 샤. 오, good, good.
어, 이거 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샤.
사장님.
오, good, good. Wait, wait. 잠깐만요. 오케이. Ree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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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eling. Only reeling. Ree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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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eling. 오케이. 이쪽, 이쪽, 이쪽. 이쪽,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laughs>
시도야.
어, 좋아, 좋아.
아일랜드, 아일랜드.
오케이, reeling.
아, 예리.
Reeling, reeling.
와, 지금 좋은 거네.
오케이, 오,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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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오케이, 샤.
좋은
Good. 오.
메사가 보스스게 치turda. Gera xatınga.
오케이.
ана көрүнбөй атат го.
No, no, no. 있어요, 있어요. 라인, 라인, 라인. No, up, up. 오케이, 오케이. 아하. 아하. <laughs>
Жети тутуп экен, э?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샤. 이야.
Тамам да дегим я.
<laughs> 히트. 샤. 재밌지? 와, 왜 이렇게 많아?
형, 저기 배 앞에 지금 물이 있어요.